마일리지 카드를 만들어서 나중에 마일리지로 여행을 좀 다니고 싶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일리지를 힘들게 적립하더라도 사용하기가 더 힘듭니다. 카드를 이미 만들었거나 이미 모으기 시작해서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사용하는 방법이 크게 보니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비행기 티켓 구매하는 방법이 있고, 제휴된 호텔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대한항공 몰에서 물건을 구매하는 방법이 있어요. 인기 노선이다 라고 하면 1년 전에 티켓 오픈할 때 광클릭을 해야 간신히 원하는 티켓을 살 수가 있고요. 그때 이미 놓쳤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방법입니다. 홈페이지나 전화를 해서 문의했을 때 빈자리가 있다 하면 그 시간에 맞춰서 내가 가고 싶은 날짜에 가는 게 아니라 마일리지가 되는 날짜에 가는 거고, 목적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원하는 곳을 가는 게 아니라 마일리지가 되는 장소로 가는 겁니다. 일단 그런 마인드로 생각하셔야 비즈니스에 쓸 수가 있고요.